원작자가 한바탕 고집을 피우게 되면서 각본은 처음부터 새로 써지게 됐고 결국 뒷일은 배우들한테 떠넘기게 되는 킬러패스 각본이 완성돼버립니다. 하지만 아쿠아의 연기가 계속 지적받게 되면서 결국 아쿠아의 바닥이 드러나 버렸는데 이론상은 완벽한 연기였지만 감정이 하나도 실려있지 않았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감정 연기를 하고 싶어도 전혀 못하고 있었는데 아이의 사건 이후 감정 자체가 완전히 닫혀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연히 본인도 이런 점은 알고 있었기에 카나에게 어떻게 연기하냐고 물어보는데 카나는 아쿠아의 비밀을 전혀 모르고 있었기에 결국 해서는 안 될 말을 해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아쿠아의 닫혔던 감정이 열리게 되었고 기쁨에 휩싸이는 연기를 위해 기뻤던 기억을 떠올리는 순간 아이를 구하지 못했다는 죄책감으로 트라우마에 휩쓸려 아쿠아는 결국 쓰러지고 맙니다. 그렇게 따로 쉬게 된 아쿠아는 여동생에겐 비밀로 해달라며 보호자로 고탄다 감독을 부르게 되는데 루비에게 미야에몽이 있었다면 아쿠아에겐 감독이 있었죠. 당연히 감독도 아쿠아랑 카나가 이어질 줄 알았지만 의외의 인물과 연애하고 있었다는 것에 충격을 받았고 그래도 여자친구니까 알고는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서 아쿠아가 과거 끔찍한 사건에 휘말렸다고 말해줍니다. 사실 이 부분이 중요한 복선 중 하나인데 감독과의 첫 만남에서 분명 미야코의 아들이라고 소개했었기에 원래는 아이의 아들인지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작중에서는 한 번도 아이의 아들이었다고 고백하는 장면은 없었지만 감독은 이미 아쿠아의 친엄마를 눈치채고 있었죠. 그리고 아쿠아가 잠꼬대로 아이의 이름을 말해버리게 되고 과거 어떤 끔찍한 사건으로 인해 피티에스디를 가지게 됐다는 사실과 아이라는 잠꼬대로 아카네는 결국 아쿠아의 비밀을 눈치채버립니다. 아쿠아가 시대와 안 맞게 옛날 아이돌인 아이를 광적으로 좋아했던 것과 여동생이 비코마치를 부활시킨 것, 과거 아이의 살인사건과 아쿠아가 어릴 때 말려든 끔찍한 사건으로 피티에스디를 가지게 된 것, 아쿠아의 어머니 이름은 사이토 미야코지만 아쿠아의 이름은 호시노 아쿠아로 성이 다르다는 것, 그리고 아이의 성은 끝까지 공표되지 않았다는 것, 마지막으로 아카네가 옛날에 아이에 대해 프로파일링할 때 추측했던 아이에게 숨겨둔 자식이 있을 가능성까지.
愛には実は隠し子がいるとか。不可解だった数々の行動の理由がわかる。
모든 퍼즐이 맞춰지게 되었고 심지어 잡히지 않은 공범이 있을 가능성까지 추리해냅니다. 그렇게 아카네는 아쿠아의 비밀을 알아차리게 되면서 진심으로 위로하게 됩니다. 저녁이 되었고 아카네는 감독의 집에서 식사를 만들어주며 엄마에게도 인정받을 만큼 이상적인 현모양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아쿠아가 자기를 구해준 것처럼 이번엔 아카네가 아쿠아를 구해주려고 했죠. 사실 아쿠아는 감독의 제자였고 과거 연기를 했었다는 걸 알게 된 아카네는 아쿠아의 비디오를 보고 싶다고 떼써보지만 예전 카나 때도 아쿠아 본인이 절대 안 된다고 했던 것 때문에 거절하려고 할 때 이번에는 흔쾌히 허락해주게 됩니다. 초등학생 때의 아쿠아를 보면서 단번에 아쿠아의 문제점에 대해 알게 되는데 감정 연기가 전혀 안 되니 미리 준비해둔 연기만 하게 되면서 결국 반응이 느리게 되고 머리는 좋기에 어디선가 본 연기를 자기 것으로 흡수해서 그럴듯한 연기로 흉내내지만 본인은 이런 재능을 싫어하고 있었죠. 하지만 아카네는 이상한 점을 느끼게 되는데 연기에 관심도 재능도 없는 아쿠아가 감독의 제자로 들어가 영상 편집을 배웠음에도 이번 연극에 참가한 것이 앞뒤가 안 맞았습니다. 그래서 혼자 있는 아쿠아에게 아카네는 왜 연극을 하는 거냐고 묻자 아쿠아는 누군가를 죽이는 게 목적이라고 하며 연기를 하는 이유가 연예계 위쪽에 찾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을 죽이기 위해 위로 올라가고 싶다고 솔직하게 말하는 순간 예상치 못한 아카네의 대답에 아쿠아는 당황했고 아카네는 옳고 그름을 떠나서 아쿠아 자체를 인정하면서 죄를 짊어지겠다면 함께 짊어지겠다는 각오로 여자친구 노릇을 하고 있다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대신에 아쿠아에게도 한 가지 요구를 했고 천재 듀오인 카나와 타이키 콤비를 이기고 싶다며 남자친구로서 도와달라고 하죠. 그렇게 천재 콤비 대 연인 콤비의 구도가 완성되어 버렸지만 솔직히 아쿠아는 이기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감독에게 부탁을 하게 되었고 가급적 아쿠아의 약점인 감정 연기를 안 쓰는 방향으로 부탁해봤지만 이번 대본은 감독이 봐도 굉장히 도전적인 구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감독은 어릴 적 아쿠아에게 해줬던 말을 하게 되죠.
お前はすごい演技よりぴったりの演技ができる役者になれ。
그리고 이번 연극에서 연출가의 의도를 읽는 연기를 하기 위해선 강렬한 감정 연기를 할 수밖에 없었고 아쿠아는 결국 밤마다 감독에게 특훈을 받게 됩니다. 한편 메루토는 자신의 과거를 되돌아보고 있었고 우연히 루비와 미나미를 만나게 되는데 오빠가 잘하고 있는지 걱정돼서 연습장에 온 거였죠. 하지만 아쿠아는 이미 연습을 끝내고 돌아갔고 루비가 오빠를 걱정했던 이유는 평소와 다르게 요즘 따라 계속 자정 넘어서 돌아왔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맨날 여친이랑 같이 돌아갔었기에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오해하기 좋은 상황이었죠. 그렇게 루비는 화장실을 안내받으러 가면서 미나미는 혼자 남겨졌고 그런 미나미에게 사쿠야가 작업을 걸기 시작하면서 어거지로 연락처를 따려는 그때 메루토가 긴급 소집이라며 미나미를 구해주게 됩니다. 사실 긴급 소집은 미나미를 구해주기 위한 거짓말이었고 결국 메루토는 사쿠야에게 온갖 모욕을 듣게 되면서 제대로 찍히게 됩니다. 사쿠야가 했던 말도 전부 사실이며 메루토도 자신의 문제점을 충분히 자각하고 있었죠. 한편 아카네와 카나는 만나기만 하면 싸우고 있었고 심지어 아카네가 연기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카나를 동경해서인 걸 알게 되면서 둘은 더 불같이 싸우고 있었습니다. 물론 매번 서로 피폐해질 뿐인 싸움이었지만요. 둘 다 아역 시절부터 시작한 베테랑이었고 엄청난 재능의 배우였기에 타이키가 보기에도 우열을 가리긴 힘들었습니다. 아카네는 천재라 불릴 정도로 이질적인 연기를 했지만 카나는 연기에 대한 자신감과 집착으로는 아카네보다 뛰어났습니다. 하지만 카나는 타이키가 파트너였기에 이번 연극은 당연히 카나의 승리로 확정하고 있었습니다. 타이키 또한 은연히 아카네와 아쿠아 콤비하고의 대결을 신경 쓰고 있었죠.
그리고 사쿠야도 미나미 사건으로 계속 메루토의 신경을 건들게 되면서 두 팀 간의 대결 구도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드디어 무대 공연 첫날이 왔습니다. 많은 사람이 왔는데 원작자와 각본가는 물론이고 지금 리얼의 친구들이나 미야코와 감독도 있었죠. 감독도 나름 업계에서 베테랑이기에 지금까지 아쿠아와 아카네에게 가르칠 수 있는 건 전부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피티에스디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지 못했기에 한번 공황을 일으키면 그걸로 끝이었죠. 그렇게 막이 열렸고 도쿄블레이드의 스토리는 주인공이 검 한 자루를 손에 넣는 장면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맹도라고 불리는 스물한 자루의 검은 주인에게 다양한 힘을 줬고 스물한 자루의 모든 맹도가 최강이라고 인정한 자에게는 천하를 제패할 힘을 준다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주인공은 차례차례 츠루기와 키자미를 이기면서 동료로 맞이했고 순식간에 세력을 키워나갔습니다. 한편 시부야를 거점으로 뒀던 사야힘의 세력과 마찰이 생겼는데 그 원인은 두 인물의 싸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몸매는 소심하고 싸움은 싫어하지만 부모님에 의해 강제로 싸우고 있었으며 그걸 연기하는 사쿠야는 원래 성격과 반대되는 캐릭터를 가볍게 소화해내고 원작을 완벽히 재현할 정도로 엄청난 실력자입니다. 반대로 키자미를 연기하고 있는 메루토는 인지도가 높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실력이 좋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프로듀서가 메루토를 선택한 이유는 그냥 개인적인 감정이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메루토는 보기와 다르게 엄청난 노력파였고 그런 메루토를 캐스팅한 게 실수인지 아닌지 판단해줄 사람도 바로 옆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도 그 짧은 시간에 성장하는 건 무리였고 메루토의 연기도 원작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원작을 완벽히 재현해내는 사쿠야의 연기와 비교돼서 메루토의 연기는 더욱 형편없게 느껴졌죠. 하지만 그때 메루토의 화려한 퍼포먼스는 원작을 그대로 재현해냈고 원작자는 물론 많은 팬들에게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연습 때 메루토는 아쿠아에게 조언을 구했고 아쿠아는 힌트만 줬지만 그것을 자기 것으로 이뤄낸 건 오로지 메루토의 노력이었죠. 그렇게 메루토는 자신의 캐릭터를 계속 분석하면서 몰입하였고 낼 수 있는 가장 강렬한 감정을 담아서 마지막 하이라이트 일 분을 멋지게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메루토의 재평가는 오늘 달콤의 원작자가 말해주고 있었죠. 키자미의 화려한 퍼포먼스가 지나갔고 이번엔 몸매와 츠루기의 대결입니다. 운이 나쁘게도 몸매의 대사가 효과음에 묻혀버렸고 다시 해야 하나 생각하는 그때 평소 상대를 커버해주던 카나의 애드립으로 사고는 무사히 넘어갔습니다. 심지어 효과음으로 묻혀서 나오지 않은 중요한 단어도 대신 말해주었죠. 무슨 짓을 해도 전부 커버해줄 것 같은 카나의 연기는 괜히 천재라 불린 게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준 장면이었습니다. 그렇게 몸매와 츠루기의 대결은 무사히 지나갔고 어떻게 보면 이 무대의 가장 중요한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 사야히메와의 대결로 넘어갔습니다.
아카네는 이 순간을 줄곧 몇 년이나 기다렸는데 과거 아카네는 카나의 천재적인 연기를 보고서는 카나에게 푹 빠졌습니다. 그렇게 아카네는 카나와 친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배우를 시작하였고 카나에게 다가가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했습니다. 머리를 단발로 자른 것도 카나를 좋아해서 따라한 거였죠. 하지만 카나와의 첫 만남은 그렇게 달콤하지는 않았습니다. 첫 만남은 어느 한 오디션이었는데 당시 카나는 주변에서 조금씩 버림받기 시작할 때였기에 정신적으로 많이 불안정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이번 오디션은 보여주기식 오디션이었고 처음부터 합격은 카나로 정해진 상태였죠. 거기다 험한 입버릇까지 나오게 되면서 카나는 아카네에게 심한 말을 해버렸고 그렇게 두 사람은 오랜 앙숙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카네는 그때 카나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연기가 왜 달라졌는지도 눈치채고 있었습니다. 배우로서 일은 줄어들고 이상한 노래나 시키면서 주변에서 버림받게 되자 자기 자신이 별이 되어 비추기보다는 별을 비추는 존재가 되어 주변에 맞추고 자기 자신은 죽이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카나는 아카네가 원하는 카나가 아니었습니다. 아카네가 좋아했던 카나는 남을 비추는 게 아닌 자기 자신이 태양처럼 눈부시게 빛나는 존재였고 그래서 지금의 카나는 증오했기에 계속 카나와 싸웠던 거였죠. 그렇기에 아카네는 이번 도쿄블레이드에서 카나를 되돌려 놓으려고 했고 전에 아이를 흉내내면서 터득했던 주변을 잡아먹는 듯한 연기를 보여주게 됩니다. 많이 미숙하지만 언제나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부족한 점들은 최대한 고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언제든 또 놀러와주세요.